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참으로 잘 오셨습니다. 엘리엔의 교회 주일 특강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생명의 언어를 회복하라 세 번째 시간입니다. 당신이 하는 말은 말하는 당신의 인격을 공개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로 삼십오 절 읽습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아멘. 첫 번째, 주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주 예수님이 하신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로 삼십오 절의 말씀은 사람이 하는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설명하십니다. 사람이 어떻게 말을 하고 살아야 하는지 말에 대한 아주 중요한 영적 교훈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 영적 교훈이 무엇입니까? 왜 우리의 말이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까? 말은 곧 말하는 사람의 정체와 실력, 그리고 그 사람의 삶과 그 사람의 인격을 공개하는 수단이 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주 예수님은 우리가 살면서 말한 악한 말과 무익한 말에 대해 심판날에 신문을 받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주 예수님은 우리가 하는 말은 행동으로서 악행이 될 수도 있고 선행이 될 수도 있기에 반드시 심판의 날에 평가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는 내가 한 말에는 내가 책임을 져야 한다는 뜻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로 삼십칠 절 읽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아멘. 이 말씀은 주 예수님께서 말의 원리를 알려주십니다. 선한 마음에서 선한 말이 나오고 악한 마음에서 악한 말이 나오는 원칙입니다. 따라서 말과 혀를 바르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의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를 접촉하고 그리스도가 내 입술로 하신 말만 살리는 생명의 말입니다. 말은 곧 그 사람을 공개합니다. 내가 하는 말은 내가 누구인가를 나의 정체성을 공개합니다. 왜냐하면 나의 마음속에 있는 것들이 나의 입술을 통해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사나운 사람은 사나운 말을 하게 됩니다. 겸손한 사람은 그가 하는 말을 통해 그의 겸손이 드러납니다. 이것은 숨길 수가 없습니다. 속에 있는 것은 드러나는 법입니다.
교만한 사람이 겸손한 말을 할 수 없고 겸손한 사람이 교만한 말을 하지 못합니다. 지식이 많은 사람은 그 자신이 지식이 많다는 것을 일부러 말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말을 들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에 그 사람의 지식이 저절로 표출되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 속에 있는 감정이 표출되기 때문입니다. 의지가 표출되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선한 사람은 선한 말을, 악한 사람은 악한 말을 한다고 증거하십니다. 말로 인하여 자신의 정체성이 드러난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말은 말하는 그 사람의 인격과 삶까지 공개합니다. 말이라고 하는 것은 곧 그 사람의 출신지, 더 나아가 말하는 사람의 과거까지도 공개합니다. 어떤 사람의 말을 들어보면 그 사람이 지금까지 어떤 인생 행로를 걸어왔는지 짐작할 수가 있게 합니다. 그 사람의 성향과 성격까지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통해서 배울 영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사람의 말을 들어보기 전에 그 사람에 대해 평가하고 판단하는 것은 위험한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다른 사람을 정확하게 알려면 그 사람의 말을 진지하게 들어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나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나 자신이 공개되기 때문입니다. 속에 넣어둔 것이 말로 표현되면서 밖으로 흘러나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아무리 자신을 포장하고 속이려 들여도 말을 통하여 속의 상태가 공개되기 때문에 속일 수 없는 것입니다. 실상 말하는 것은 결과에 해당합니다. 내 속에 채워둔 것이 말이라는 통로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 속에 무엇을 채웠느냐가 내가 하는 말을 결정한다는 말입니다. 선한 것을 채워뒀으면 선한 말을 하게 되는 것이고 악한 것을 채워두었으면 악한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내면에다가 무엇을 채우느냐가 결국은 그 사람의 말을 좌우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내면이 채워지는 것입니까? 그것은 당신이 보고 듣고 말하는 것들로 채워집니다. 특히 보는 것들이 당신의 내면에 입력되면서 당신의 속을 채우는 내용물이 됩니다. 무엇을 보고 들었느냐 하는 것은 그런 면에서 매우 심각하고 중요한 일입니다. 당신이 좋은 말을 하려면 당신은 좋은 것을 보고 듣고 말해야 합니다.
당신이 보고 듣는 것이 결국은 당신이 말하는 내용이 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말하는 그것이 바로 당신 자신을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단은 자꾸 당신으로 하여금 나쁜 것을 생각하게 하고 나쁜 것을 보게 하고 나쁜 것을 듣게 하고 나쁜 말을 하게 해서 당신 안에 나쁜 것들로 가득하게 채우게 합니다. 나쁜 것들을 채웠으니까 또 나쁜 말을 하게 합니다. 나쁜 것을 말함으로 또 나쁜 것을 채우게 됩니다. 악순환의 연속입니다. 이런 악순환을 반복하게 하여 내가 말한 대로 나쁜 열매를 맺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십이 장 십사 절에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에 족하다라고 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가 좋은 말을 하려면 무엇이 필요합니까? 사람들이 언어가 바꾸지 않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좋은 말을 위해서는 좋은 삶이 필요합니다. 말하는 대로 살게 됩니다. 말이 바뀌지 않는 이유는 삶이 달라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좋은 삶에서 좋은 말이 나옵니다. 우리가 말을 잘하고 좋은 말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 문제에 있어서 많은 사람이 빠지는 함정이 있습니다. 그것은 본질보다 비본질적인 문제에 치중하기 때문입니다. 본질보다 비본질적인 것에 매달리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말하는 방법을 다루지만 주님은 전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주님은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이 나오고 쌓은 악에서 악한 말이 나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을, 말이 바꾸려면 먼저 삶을 바꿔야 한다는 말입니다. 인격과 생각이 달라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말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인격의 표현이요, 그 사람 생각의 표현이요, 그 사람 삶의 표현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좋은 말 하려면 좋은 삶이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인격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고 삶이 바뀌면 말은 저절로 바뀌는 것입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말을 바꾸려고 노력함에도 불구하고 바뀌지 않는다면 그 사람이 삶은 바꾸지 아니하고 말만 바꾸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말을 바꾸려면 먼저 삶을 바꾸어야 합니다. 쌓은 선에서 선한 말이 나오기에 선한 말을 하려면 선을 쌓아야 합니다. 말하는 사람이 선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나라고 하는 사람의 내용이 달라져야 말이 달라집니다. 믿음의 언어를 구사할 것이고 사랑의 사람은 사랑의 언어를 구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을 우리 주님께 올려드립니다.